남편과 잘 지내는 것은 그렇게 크게 기대하지 않더라도 남편이 우리의 인생에 최소한 방해가 되지 않았으면 하시나요? 그렇다면 그 방법을 실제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할 때에는 어느 누구든지 남편과 친밀한 관계, 사이좋은 관계로 지내는 것을 모두 다 희망할 겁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키우는 데에도 정신이 없는데 남편과 잘 지내보려고까지 하다가 매번 남편에게 실망하게 되거나 남편과 싸움으로 끝났다고만 하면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남편과 잘 지내고 싶은 마음을 포기해버리기도 합니다. 한 아내분이 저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남편과 잘 지내는 거? 그건 그렇게 크게 바라지도 않아요. 남편과 잘 지내는데 그렇게 크게 에너지를 쏟고 싶지도 않고요. 그냥 남편이 제 인생에서 제발 신경 쓰이지 않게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만 되더라도 저는 삶이 너무 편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보니까 충분히 그럴만 하셨습니다. 아내분은 개인 사업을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평범한 회사를 다니는 남편의 월급보다 훨씬 더 돈을 더 잘 벌고 계시더라고요. 게다가 집안일을 하는 것도 아이들을 키우는 것도 주로 아내분께서 도맡아 하고 계셨습니다. 남편도 있는데 왜 혼자서만 그 많은 일들을 책임지시느냐 라고 여쭤보니까 아내분이 보기에는 남편은 너무나도 무능력한 존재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자기 자신이 관심 있거나 잘하는 분야가 아니라면 무엇인가를 배워봐야겠다, 시도해봐야겠다 이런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아내분이 바쁘셔가지고 주말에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집에 있으니까 지금 배달 음식을 너가 시켜라 라고까지 전화를 하신다고 해요. 보통의 아내분이라면 너무나 답답해서 아니 너가 시키면 되지, 나 일하는 거 안 보이냐 이런 말을 할 법도 한데 아내분께서는 그런 이야기를 꺼내고 남편과 실랑이를 벌여봤자 결국에는 나만 스트레스를 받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아무 말 없이 배달 어플을 켜서 배달을 시켜줄 정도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아내분 입장에서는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만 덜 받아도 숨통이 트일 수 있는 거죠. 그래도 남편은 아이들에게만큼은 아직 좋은 아빠로 인식이 되어 있으니까 아이들에게는 아빠가 있다 이런 존재 정도로만 남편에게 기대를 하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면 남편과 부딪히고 고통받는 시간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조금 더 자신의 사업에 집중할 수 있고 아이들을 케어하는데 집중할 수 있으니까요. 먼저 저는 두 가지 방향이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방향은 남편이 집에서 뭘 하고 있던지 간에 집에 말 안 듣는 강아지 한 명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남편의 행동에 신경을 꺼버리는 그런 마음 훈련을 하는 방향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어차피 남편분과 이혼을 하지 않을 거라면 장기적으로 조금씩만 에너지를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남편이 집안일에 참여를 할 수밖에 없도록 상황을 만들어 나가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지만 아내분께서는 첫 번째 방향만을 진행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 물론 그 마음도 이해가 됐습니다. 남편을 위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할 필요성을 충분히 못 느낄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코칭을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남편을 대할 때의 불편한 마음은 점점 편안해지기 시작하셨습니다. 다만 남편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고 마음이 가벼워질수록 아내분께서는 점점 두 번째 방향에도 호기심을 가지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남편에게 원하는 것을 시키고 부탁하는 것에 대해서 예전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행동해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그쪽 방향으로 코칭을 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초반에는 내가 또 괜한 기대를 갖게 되는 것 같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포기하고 싶다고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졌거든요. 예를 들어서 남편에게 설거지를 시키면 하긴 할 때도 있는데 그 설거지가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아내분이 결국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생기는 거죠. 이런 비슷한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됐던 겁니다. 이때 저는 아내분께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분들은 미국으로 이민을 가더라도 한국인들하고만 교류를 하다 보니까 평생 영어를 배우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한국에 있으면서도 외국인들과 많이 교류하게 되면서 자신도 모르게 유창하게 영어를 배우기도 한다고 해요. 이걸 보면 어떤 특정한 사람이 영어를 잘하고 못하는 것은 본인의 의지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보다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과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가, 이것에 따라서 그 사람이 영어를 잘할 수도 있게 되고 어쩌면 평생 영어를 배우지 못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남편분도 마찬가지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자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집안이 정말로 잘 굴러간다면 사실 남편은 평생 동안 집안일을 배울 기회를 잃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아예 이런 생각에 빠져 있을지도 몰라요. 원래 집안일은 아내가 하는 거야. 그리고 이걸 또 자녀분들이 보고 자랄 겁니다. 물론 남편이 집안일에 서툴기도 하고 의지도 없고 대충 하려고 한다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너무 잘 알고 있죠. 하지만 그것들을 계속 해야만 하는 상황들로 계속 만들어 버린다면 어떨까요? 남편은 더디긴 하겠지만 집안일이라는 것을 비로소 배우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예전에 아내분께서는 남편과 부딪히는 게 너무 싫어서 남편에게 뭔가를 시키고 맡기는 것을 아예 포기하고 본인 스스로 책임지고 해결하려고 했다면 이제는 코칭을 해드린 대로 남편에게 무엇을 시켜보는 것에만 의미를 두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남편이 우리가 시키는 것을 하든 하지 않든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말이죠. 어차피 남편이 우리가 시키는 것을 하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주는 것은 당연한 거고 해주지 않거나 완벽하게 하지 않더라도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이 생각으로 하나둘 남편에게 집안일을 당당하게 맡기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아내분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결국 남편은 전업주부를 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예전에 남편분은 자기가 회사라도 안 다니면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못하는 무능력한 사람이 될 것 같아서 회사 생활을 사실 엄청나게 힘들게 버티셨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 집에 와서는 쉰다는 명목하에 게임만 하고 있거나 잠만 잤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 전업주부로서 충분히 역할을 하고 있으니 마음이 훨씬 편하다고 하십니다. 물론 아내분께서도 남편을 믿고 밤늦게까지 마음 편하게 사업을 잘 진행하고 계시고요.